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value, value 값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여기 보시면은 못 쓰는 value들도 있어요. distance, health, lore set, mana, copy, 뭐 placeholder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유료 버전이니까 무료 버전에서는 못 쓰긴 하는데, 이제 그래도 value를 쓰다 보면은 좀 이런 게 있었으면 좋겠다 싶기도 해요. 그래서 이제 간단한 팁을 드리자면은 이제 value copy, 이거는 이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게, 만약에 value 값 A, A의 값이 십이고 B의 값이 대충 오라고 했을 때 A의 값을 B의 값으로 복사하고 싶다. 이러면 이제 카피를 쓰면 원래는 되는데 유료 버전이라서 못 쓰니까 무료 버전에서 사용하는 방법은, 무료 버전에서 사용하는 방법으로는 이제 value B를 영으로 하고 value B에다가 A만큼 값을 더하면은 이제 value B는 A랑 똑같은 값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블록 한 개를 더 쓰면은 카피 기능을 그대로 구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도 이제 어떻게든 무료 버전이라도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카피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만약에 곱하기 같은 걸 하고 싶다, multiply로 올리고 내릴 수는 있는데 <clears throat> 만약에 곱하기 같은 걸 하고 싶으시면은 이제 이것도 조금 번거롭긴 한데 방법이 아예 없진 않아요. 조금 번거롭긴 한데 어디 보자. 저 A는 십, B는 오, C는 영 해가지고 이제 C에다가 A만큼을 더하는데 그거를 다섯 번 반복하면은 오십이 다죠. 그러니까 A 십을 더하는 걸 다섯 번 반복하면은 오십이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곱하기도 할 수 있긴 해요. 근데 좀 번거롭죠. 이제 이렇게 repeat로 이렇게 좀, 아니 오 정도면은 괜찮을지도 모르지만 조금 길게, 만약에 그 만약에 막 오십 곱하기 오십 같은 식으로 좀 길게 가면은 이제 repeat에서 값은 나오긴 하는데 밑에서 바로 땡겨쓰기는 아마 좀 렉이 걸릴 수도 있기도 하고, 음, 뭐라고 해야 되지? 어쨌든 <clears throat> 별로 추천하는 방법은 아니에요. 그냥 방법이 있다라는 정도만 알아두시고 웬만하면 다른 방법을 쓰는 게 좋죠. 네, 그런 식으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Value를 꼭 그 사용하는 용도가 아니고 장식용으로 쓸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스킬의 데미지를 나타낸다든가, 아니면은 뭐 숫자, 스킬의 무슨 숫자 같은 걸 아이콘 로어에 나타낼 때 아이콘 키를 이용해서 아이콘 키를 예를 들어 어디 보자, A, B, C로 해놓고 키 값을 A로 해놓고 value를 백으로 해놓은 다음에 레벨업당 십씩 오른다 라고 정해놓으면은 디테일에서 attr 하고 아이콘, 그러니까 이거 어, 이거 아이콘 키 값의 이름을 적고 A, B, C 한 다음에 점 해서 아이콘 키 값에 있는 이것들, 예를 들어 여기서 이제 밑에 불러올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 그래서 value 값, value 값을 다 나타낸다. 이러면은 이제 그게 되는 거죠. 이제 여기, 여기 있는 값은 기본 백으로 지정되고 스킬 레벨 일당 십씩 오르는 걸로 지정하는 거죠. 예를 들어 여기다가 데미지 써놓고 뒤에 퍼센트 붙이면 이제 아, 이 스킬은 이제 나타낼 때 백 데미지 에다가 스킬 레벨당 이렇게 십씩 오르게 표시가 되는 거죠. 이거는 또 다른 응용 방법이긴 한데 value를 여기저기 쓸 수 있으니까 이제 그 value의 값을 이용해서 예를 들어 이제 offset 같은 걸로다가 이거는 이제 particle angry villager를 소환하는데 맨 처음에는 영영영영, 그러니까 자신의 위치에서 소환하고 나 한 번 더 반복할 때는 value add 일 돼서 자신의 앞으로 한 칸 앞으로 해서 발사되고, 한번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사용하면은 하나, 어, 너무 빨리 끝났네? 아, 영어로 해서 그렇구나. 그럼 좀 천천히 끝나겠지. 셋, 넷, 다섯. 됐죠? 잘 보시면은 이제 제가 여기서 서서 앞을 보고 사용하면은 제자리에서 앞에서 한 칸, 그 앞에서 한 칸, 그 앞에서 한 칸, 그 앞에서 한 칸. 또 다섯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발동이 됐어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파티클을 응용할 수도 있는 거고, 이제 속도를 더 빠르게 해서 뭐, 뭐가 퍼져나가는 것처럼 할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해서 offset을 이용해서 거리를 점점 벌리는 식으로 할 수도 있고, 이제 아니면은 offset 말고도 area, area로 이제 값을 B 반복됨에 따라서 범위가 점점 넓어지는 particle 애니메이션을 한 다음에 여기서 이런 거 horizon 값을 B로 한 다음에 angry village 말고 어디 보자, 좀 멋있는 걸로 flame 같은 걸로 해놓고 영, particle은 하나면 될 것 같고 스텝은 어, 유저 조금 멋있게 멋있게 되는 식으로 한번 보여드려야겠죠. 그리고 저 한 넉넉하게 삼십 개 하면 될 것 같고 B 값으로 하고 이러면 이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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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제가 뭘 잘못했네요. 지금 삼백육십 도 이걸 안 했네. 뭘 빼먹었나 했더니 어, 이렇게 해서 reload 하나, 둘, 셋, 넷, 어? 아, 나 일로 했지. 바보같이. 이거를 어디 보자. 어? 안 되나? 일로 일단 B로 한 다음에 이거 이제 한 사 정도로 일단 팔로 해야겠다. 팔로 하면은 이제 어떻게 되냐면 reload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조금씩 퍼지게 되죠. 이런 식으로 조금씩 퍼지는 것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particle에 응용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 어, 훨씬 보기 좋네요. 다섯도 보기 좋네요. 이런 식으로 이제 particle에 응용할 수도 있고, 이제 저번 강의에서처럼 데미지, 데미지에도 응용할 수 있어요. 어디 보자. 데미지 값에도 value 값 이런 식으로 넣어서 데미지로도 할 수도 있고, 이제 변수, 이제 value 값은 이제 활용이 이런 식으로 이제 굉장히 넓어요. 그래가지고 참고해서 쓰시면 이제 좀 더 다양한 거를 만들 수 있다고 봐요.
그 저번에 전에 제가 강좌에서 올렸던 그 particle들의 value들이 particle들 있죠. 그거들은 이제 노가다의 산물인데 어, value 값을 이용해서 한 거예요. 보면은 이제 대부분 뭐 타겟이나 아니면 particle, 특히 네, particle들 shift, shift로 값을 변경하고 shift로 변경한 값에 따라서 이제 캐스팅할 때 나오는 particle을 다르게 하는 건데, 시작할 때 particle value라는 이름의 변수를 영으로 지정하고 value를 영으로 지정하고 사용하면은 이제 영일 때 사용하면은 angry villager가 나오게 해놨고, 이제 여기서 영일 때 shift를 누르면은 particle value가 영일 때 shift를 누르면 메시지를 barrier로 바꾸고 메시지로 barrier라는 글자를 띄우고 조금 있다가 value set particle value를 일로 만든다. 이제 여기서 제가 delay를 뒀는데요. 이 delay를 두는 이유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 delay를 만약에 안 두면은 위에서부터 이게 블럭이 하나하나 차례대로 실행되는 순서예요. 그래가지고 delay를 만약에 안 두면은 영일 때 메시지를 출력하고 그리고 value set 일로 만들면 다시 밑에 걸로 내려가야 되는데 또 일이 돼 있으니까 이게 또 실행이 가능해요. 그럼 또 다음 것도 실행하고 또 이가 됐네? 그러면은 또 다음 거 실행하고, 그래가지고 delay를 줘야 돼요. delay를 아주 조금 일 tick, 일 tick이라도 주기만 하면은 이제 다음 거 실행을 할 때는 이제 value가 아직 영이니까 이게 실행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이제 됐고, value 값은 뭐 이제 뭐 따로 이렇게 필요하려나?